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당혹스러움, 신앙의 당혹스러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흥미로운 논문 한 편이 국제학술지인 패턴에 실렸습니다. 어, 이 논문의 기고자는 엠아이티 공대 연구진인데요. 이 논문의 내용은요, 에이아이가 사람을 속이고 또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고 또 사람을 배신하는 사례를 발견한 내용을 논문에 담고 있습니다. 이 연구진이 조사한 에이아이 기술은요, 현재 이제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그 모회사인 메타가 온라인 전략 게임을 학습시킨 에이아이인데 그 이름을 시세로라고 합니다. 어, 디플로머시라고 하는 이 온라인 게임에 이 에이아이 시세로를 게이머로 참여시켰어요. 어, 실제로 이 에이아이가 그 게이머로 참여했을 때 그 게임의 수준은 인간의 참여자 가운데 상위 십 퍼센트 정도의 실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뭐 잘하긴 하지만 도드라져 보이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 엠아이티 공대 연구진을 당혹시킨 이유는 이 에이아이 시세로의 게임 실력이 아니었습니다. 이 에이아이 시세로가 계획적으로 게임 중에 어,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고 또 상대편을 속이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에요. 어, 이 논문을 보면 예를 들면 이 시세로는 프랑스 대표로 참여를 했는데요, 사람이었던 게이머 독일 대표와 공모를 해서 영국 대표를 속이는 일에 참여하기도 했고요. 또 실제로 게임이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죽은 척하기도 하고 또, 어, 시스템이 재부팅되어서 게임이 잠시 멈춘 상황에서도 다른 인간 게이머에게 지금 여자친구와 통화 중이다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도 여자친구가 있는데 <laughs> 이렇게 거짓말을 할 정도로 학습하지 않았고 프로그래밍 해주지 않았음에도 에이아이가 스스로 거짓을 배우고 거짓된 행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이 디플로머시라는 게임 자체가 전략적으로 상대를 속이면서 진행하는 게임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에이아이 시세로도 얼마든지 그 거짓을 자신의 전략뿐만이 아니라 다른 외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사람을 속이고 거짓말하는 행위를 어, 프로그래머가 입력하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학습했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이 에이아이 기술이 어떻게 성장해 나갈 것인지 많은 과학자들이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이 가능성은 에이아이가 앞으로 인간을 작정하고 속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어, 일론 머스크가 그런 말을 했죠. 이제 에이아이 기술을 발전을 잠깐 멈추자. 너무 속도가 빠르다라고까지 이야기할 정도예요. 뭐 이와 유사한 맥락에서 유명 작곡가인 김형석 씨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도 많은 사람들을 당혹스럽게 했는데요. 한 작곡 공모전에서 이 김형석 씨가 심사위원으로 참여를 했는데 우승곡으로 선택한 그 곡이 에이아이가 작곡한 곡이었다는 겁니다.
이 김영석 작곡가는요, 그 내막을 알지 못하고 그냥 그 곡을 심사위원으로서 들었을 때 밝은 느낌의 경쾌한 수작이다 라고 하는 인상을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우승작을 뽑았는데 이게 에이아이가 만든 곡이라고 하니까 이제 작곡가인 내가 뭘 먹고 살아야 되나 뭐 이렇게 자조 섞인 심경을 에스엔에스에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은 우리에게 많은 편의를 가져다 주겠지만 동시에 불확실함에 대한 고민도 깊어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일들을 이제 에이아이가 대체하게 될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습니다. 직업에 대한 불안감, 내 생계에 대한 불안감, 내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생기죠. 그리고 에이아이가 심지어 영화에서 나타나는 모습과도 같이 인간을 속이고 인간을 지배하는 어떤 디스토피아와 같은 암울한 미래를 떠올리기도 해요. 어찌되었든 당혹스러운 상황은 이 에이아이 개발자나 평범한 우리들이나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에이아이가 어디로 성장할지, 어떻게 학습해낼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혹스러운 거예요. 에이아이는 인간의 기술의 도구로 남아있어야 하는데, 인간의 통제를 받아야만 하는데, 이 에이아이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인간의 도구 그 이상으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그 예측에서 벗어나니까 당혹스러운 겁니다. 당혹이라고 하는 사전적인 정의는요, 어찌할 바를 몰라 어리둥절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 처했을 때 어찌할 방법을 모르고 어리둥절해야 하는 상황을 묘사하는 단어가 당혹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읽은 이 성경의 본문 말씀에도 이 당혹스러운 상황을 마주하는 다양한 사람들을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은요, 다메섹이라고 하는 이 장소에서 일어난 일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메섹에 있는 사울 때문에 일어나는 당혹스러운 일이라는 겁니다. 다메섹이나 사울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원래 어울리는 단어 조합이 아니에요. 사울은 다메섹에 있을 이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사울은 다소 사람이고요, 그리고 예루살렘이 주 본거지로 활동하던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당혹스럽고 이질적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질문의 내용을 조금 바꾸어야 됩니다. 왜 사울이 이질적인 다메섹에 있을까? 왜 다메섹에서 이 사울이 발견되고 있을까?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우리의 당혹스러움에 대한 질문을 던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원래 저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전했지만 사울이 다메섹까지 흘러오게 된 이유가 분명히 있었죠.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발견하는 그 즉시 체포하기 위해서 멀리 다메섹까지 온 겁니다. 브엘세바에서 단까지라고 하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말하면 한라에서 백두까지 그 이스라엘 영토를 넘어서서 굳이 다메섹까지, 우리로 치면 블라디보스톡이나 하얼빈까지 가서 내가 거기까지 가서 그리스도인들 다 잡아오겠다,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갔던 게슈타포의 역할을 하고 갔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었어요. 어, 철저하게 초대교회 박멸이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울이 어, 인위적으로 다메섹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 다메섹에도 살벌한 핍박을 이어가기 위해서 악명 높은 사울이 등장한 건데요. 이 상황이 지금 이상하게 바뀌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을 당혹스럽게 하는 일이 생기게 된 거예요. 사울이 갔다는 말은요, 이 다메섹도 예루살렘과 똑같이 핍박이 쭉 이어짐을 의미합니다. 각 회당마다 체포되는 그리스도인들로 넘쳐나고 아비규환이 펼쳐져야 정상인 거예요. 적어도 예루살렘에서 이 사울을 파송한 대제사장은 적어도 그 기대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들려오는 소식이 정반대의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는 겁니다. 어, 그 상황을 누가는 헬라어 쉰케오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뒤섞음, 혼란하게 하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어리둥절한 이 상황을 쉰케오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 갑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할 권한을 가지고 갔습니다. 공문도 있어요. 마땅한 권한을 가진 비밀경찰이 되어서 네, 반대자들, 배신자들을 색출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어, 다메섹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들려오는 소식은요, 이 다메섹에 있는 회당에서 사울이 거꾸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가 막힌 소식이 들리는 겁니다. 체포하러 간 사람이 체포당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초대교회의 박해자로 악명 높았던 사울이, 초대교회의 원수이자 적으로 알려진 그 사울이 유대교의 엘리트로서 대제사장의 직접 권한, 위임장이죠, 공문을 받아가지고 멀리 다메섹까지 그리스도인을 체포하기 위해서 파견된 사울이 당혹스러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당혹스러운 상황은 우리 이 사울의 삶도 당혹스럽게 만들었어요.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다메섹에서 사울의 상황을 그리고 있는데요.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라고 전합니다.
유대교의 거대한 권력을 등에 업고 있었던 권력자였어요. 다메섹을 초토화하기 위해서 향했던 사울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부터 사울은요, 거꾸로 유대교의 적이 됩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는 존재로 전락하게 돼버려요. 그리고 한때에는 같은 편이었던 그들의 눈을 피해서 광주리에 담겨 밤에 몰래 탈출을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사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은 전혀 자신의 계획에 없던 내용이었어요. 내 인생의 계획 속에 전혀 옵션으로 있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상상조차 하지 못했어요. 당혹스럽죠. 하지만 그 당혹스러운 현실은요, 냉정했습니다. 사울 자신의 목숨이 위협받는 위기에 노출되었어요. 이제 사울은 공공의 적이 되었습니다. 그 어디에도 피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어요. 우리는 모두 예수 믿고 복받고 또 기도 응답받고 형통의 길을 걷기 위해서 예수를 믿죠. 뭐 적어도 뭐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진 않지만 최소한 그런 방향성을 추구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여기 누구 가운데 내가 예수 위해서 핍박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다 하시는 분 계세요? 나 예수 믿고 인생 꼬였다, 나 예수 믿고 인생 망했다, 이런 분 계십니까? 없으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을 통해서 적어도 내가 바라는 그 길이, 내 비전이 성취되는데 조금의 유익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신앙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울의 경우는요, 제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예수 믿고 인생 망했습니다. 예수 믿고 삶이 완전히 꼬였어요. 잘 나가던 엘리트 자리에서 배신자가 되었고요, 높았던 그 명성은요, 거꾸로 자신을 향한 악명이 되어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울이 경험하는 신앙의 당혹스러움이었어요. 사실 이 상황은요, 사울 자신에게도 예상하지 못했던 당혹스러운 일이었지만 자신이 핍박하러 가는 그 예수가 자신에게 직접 나타나서 말을 건넬 줄 어떻게 알았겠냐고요. 하지만 다메섹에 거주하던 유대인들, 아니 예루살렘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에게는 사실 더 당혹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사울은 누가 봐도 자기 편이었거든요. 그 누구보다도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요, 엘리트였고요, 열정적으로 초대교회를 박해하던 대명사였고, 무엇보다도 굳은 일을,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지금 다메섹 회당에서 전파하고 다닌다고 하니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당혹스럽죠. 대제사장과 유대교 사람들은 아마 긴급회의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 소식을 처음에는 믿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진위 파악부터 해보자, 가짜뉴스 아닐까, 이렇게 의심했을 수도 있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이라 기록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사울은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리고 헬라 철학의 조예가 깊었고요, 또한 동시에 율법적으로도 정통 유대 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사울의 스펙을 갖춘 사람이 당시 유대교에도 흔치 않았어요. 사울은 그야말로 유대교를 대표하는 미래였고 상징이었고 희망이었습니다. 그가 가서 초대교회를 박살내주기를 바랬어요. 초대교회를 헬라 철학의 바탕으로 유대교 율법에 대한 그 지식으로 완전히 깨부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를 보낸 겁니다. 그 정도 열정도 있고 능력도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그가 갑자기 달라져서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가 초대교회 편에 섰다는 말은요, 유대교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실이었습니다. 지금 본문에서도 헬라파 유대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자유롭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고 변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그 당시에 아무리 찾아봐도 사울이 독보적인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요, 이 누가의 표현에 따르면 사울의 예수님에 대한 선포와 변론에 있어서 상대편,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반박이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뭐 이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겠지만 저는 이것이 당시 누가가 그 현장을 기록했던 목격자, 체험자로서 아주 사실적으로 기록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게 당시 예루살렘의 분위기였기 때문입니다. 반론을 펴면 그에 대한 제 반론을 펴면 되는 거예요. 사울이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유대인들은 그게 아니다라고 제 반론을 펴면 되는 겁니다. 반박하면 되는 거예요. 유대교, 유대인들은 어차피 대화를 통해서 다양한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고 또 어, 토론, 토론하고 이런 것들이 아주 익숙하게 생활화 있는 민족이거든요. 얼마든지 토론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었어요. 그런데 반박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반론을 하나도 펴지 못해요. 변론에 변론으로 대응하지 못하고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힘썼다라고 기록할 뿐입니다. 저는 여기에 큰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생각해요. 빈 무덤이라고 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빈 무덤이라고 하는 증거가 있어요. 여기에 대한 해석은 다양하게 펼쳐질 수 있겠죠. 하지만 빈 무덤으로 대표되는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고 제자들의 변화, 뿔뿔이 흩어졌던 제자들이 다 예수를 위해서 순교를 각오하고 결사항전하는 모습은 어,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리고 집단적으로 회심하는 사건들이 이어지게 되고, 심지어 이 초대교회의 기를 꺾기 위해서 파송했던 자신들의 엘리트 사울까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다라고 증언하니 이 사실을 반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은요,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이성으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에요. 모두가 다 이 땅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일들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 누가가 기록하는 당시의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누가의 이 기록과 당시 존재하는 초대교회에 대한 증언들과 사료들을 통해서 당시 권력층인 유대교와 대제사장이 사울을 직접적으로 반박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이건 오늘을 사는 우리가, 우리는 지금 시공간의 차이가 있잖아요. 이천 년 전이라고 하는 그 갭이 있어요. 예루살렘을 가보지도 못하고 시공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접근의 한계가 있습니다. 주어져 있는 한정된 자료를 통해서 사실성과 진위 여부를 파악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런 측면에서 반박하지 못했다라는 사실, 저는 이것은 오늘을 사는 우리가 복음의 역사성과 사실성을 확인하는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유일한 반박자였습니다. 반박해야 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사울 앞에 반박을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사울은 오히려 초대교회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그의 인생에 하등 도움되지 않는 초대교회 편에 섰다는 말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내용이 사실이었구나라고 하는 단 하나의 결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황 증거가, 그리고 그 모든 변화상의 내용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음을 결론으로 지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진리 앞에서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그 신앙의 당혹스러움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자신이 박해에서 십자가에 못 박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알았을 때, 대세가 기울었을 때 그들의 마음은 어떤 결단을 내렸을까요? 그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결정합니다. 진리를 묻는 방법을 선택한 거예요. 진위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저 오늘까지 내가 살아온 그 삶의 궤적을 지키고 싶어하고 자신이 살아온 그 명성과 커리어를 유지하고 싶어합니다. 내 삶에, 내 비전에 방해되는 것은 걸림돌이니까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진리라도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한 겁니다. 내가 듣고 싶지 않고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복음은 복음이 아니다라고 스스로 결정을 내린 겁니다. 이것이 복음을 마주하는, 진리를 마주하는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의 당혹스러움이었어요. 사울은 적어도 솔직했고 정직했습니다. 진리의 편에 서고자 하는 열정에 따라서, 자신의 그 열정에 따라서, 양심에 따라서 움직였지만 대제사장과 유대인은 끝까지 이 진리를 거부하는 편에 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사실 이 당혹스러움, 이 사울의 회심은요, 초대교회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당혹스러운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라고 하고요. 또 본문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까지 표현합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라고 표현하죠. 지금 여러분, 초대교회 입장에서도 사울의 회심에 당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아니, 회심이 사실인지 아닌지, 어, 유대교회에서 또 계략을 꾸미고 덫을 놓는 것은 아닌지 모두가 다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사울은요, 초대교회를 핍박하는 인물로 악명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의 적이자 원수로서 악명이 높았어요. 사울의 존재는 여전히 초대교회에서는 위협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가 데리고 다니면서 사울의 회심에 대해서 그 진정성을 직접 증명해 주기까지 했는데도 그만큼 이 바울의 이 회심은 초대교회에서도 믿을 수 없는 사건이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가능성이 없는 일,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사울이 회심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자신들에게 좋으면서도 이게 믿기지가 않아서 당혹스러움을 경험하는 거예요. 저는 이 사건이 우리의 신앙에 대한 이율배반적인 모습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늘 기도하잖아요. 무엇을 간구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하나님께 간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정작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면요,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아요. 수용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요, yes도 있지만 no도 있고요, 때로는 응답의 지연도 있습니다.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모든 관심사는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yes에만 달려 있습니다. 온 신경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정작 기다리라는 메시지는 응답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냥 풀이 죽기도 하고요. 심지어 no라고 하는 응답은 명명백백한데도 불구하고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회피하고 기도조차 하지 않으려고 하기도 하죠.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내가 정해놓은 길로만 가야만 하고요, 또 예상치 못한 응답은 쉽게 수용하지 못합니다. 확증 편향이라는 단어가 다른 곳에도 쓰이지만 뭐 신앙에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내 마음속에서 내가 모든 것을 예측하고 내가 선입견을 가지게 되면요, 이상하게도 이 신앙생활도요, 내가 가진 그 선입견에 투영된 모습으로만 보이고 해석되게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내 관심사로만 보여요. 유튜브에서 내가 선호하는 채널을 주로 보게 되면요, 유튜브 알고리즘은 그 성향을 파악해서 그와 비슷한 것만 계속 노출시킵니다. 그러다 보면요, 이 확증 편향이 중증이 되고요, 나중에는 불치병이 되게 됩니다. 내가 보는 세상은 다 내가 선호하는, 내가 보고 싶어하는, 내가 듣고 싶어하는 확증 편향만 보여주고요, 확증 편향만 남게 돼요. 온 세상이 다 나처럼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착각하게 되는 거죠. 이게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되면요, 하나님의 응답은 늘 내가 예측한 대로만 진행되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당혹스러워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을 신앙의 당혹스러움이라고 정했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 당혹스러움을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당혹스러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사울이 회심한 이후 나타나는 사회적 분위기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사울이나 유대교나 초대교회나 모두 이 상황이 피차 당혹스러운 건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이 당혹스러움을 해결하는 방식은 모두 제각각이었습니다. 저는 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신앙의 당혹스러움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사울과 같이 자신의 계획과 예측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때로는 내 뜻과 달라도 순종하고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나 자신에게 진지하게 질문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면 초대교회와 같이 적어도 바나바와 같은 존재, 멘토나 또는 목사님이 있어야지만, 목사님이 해설해주고 그 진정성을 증명해 주어야지만 어? 그 당혹스러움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또 한번 고민해봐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은 이건 것 같아, 정말로 이렇게 살길 바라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적어도 초대교회처럼 그 내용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는 겁니다. 혹시 내 뜻과 내 예측과 다르다고 아예 아니라고 내 마음속에 선을 긋고 단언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요? 저는 우리의 자화상을 한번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신앙생활은 족집게 강사와 같이 분명한 해답과 정답을 가르쳐 주기보다는 우리에게 당혹스러운 사고를 통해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는 거예요. 우리는 에이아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자유와 완전한 선택의 자유를 누리며 삶을 살아가요. 그러는 과정에서 무수히 많은 신앙의 당혹스러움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당혹스럽죠. 내가 기도했는데 왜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까요? 이 기도는 하나님께 유익이고 영광이고 온 세상을 이롭게 하고 복음에 편만하게 증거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반대 방향으로 이끌고 가시나요? 이 모든 내용들 다 우리에게 당혹스럽죠. 그 당혹스러움이 우리의 확증 편향에 악용되지 않고 그 당혹스러움을 그냥 무작정 덮어놓거나 밀어내거나 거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원점에서 고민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신앙의 당혹스러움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 때 우리 위대하신 주라고 하는 찬양을 함께 고백하게 될 텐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공간의 현실의 조건과 상관없이 그 크신 하나님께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의 그 신앙의 당혹스러움을 나중에는 끝끝내 우리가 이해 가능한 사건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함께 고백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